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오비 크리에이터입니다. 얍. 응, 여기 해야 되겠다. 겠다. 짜잔. 제가 만든 건데, 제가 플레이해봐요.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민감도가 좀 높은데. 내가 민감도 설정을 해놨었나? 아, 해놨지. 아니, 나 바본가. 잠깐, 나 왜 까먹고 있었지? 야. 회오리. 회오리. 높이. 뛰기! 아, 됐다. 그 다음에 노점프. 왜 화면이 잘 안 돌아가지? 민감도 2 맞는데. 원래 이 정도면 잘 돌아가야 됐었는데. 뭐지, 뭔가 많이 고장난 느낌이 드는데.
내가 그년 덕을 다 보네.
일단은 해봐야죠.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나요? 화면에 더블 클릭. 오, 오, 됐다, 됐다. 아, 안 돼! 플라이를 써버리면 그만이야. 다시 돌아오기.
대체 뭘 받아들이고 살아난 거지?
됐다, 됐다. 제작자도 실수를 할 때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네. 예. 내가 했던 데가 여기까지. 원래 여기까지 오진 않았지만 다음 게 이거라. 빨리 빨리 빨리. 오! 멀어. 이대로 끝이 아니라 아직 제작 중이긴 한데 애들 좋지 않나 되게. 일단 다른 사람 것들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재밌어 보여서 온 거긴 한데 처음부터 워럽을. 잠깐만, 나 화면 잘 안 돼. 원래 이 정도면 좀 많이 높은 거긴 한데 여기에서는 3으로 해놔야 되겠다. 감도 3. 아니, 왜 화면이 왜 안 돌아가지?
어디? 오! 오늘도 잼 못하려 했어요. 근데 또 핑크에서 떨어졌죠. 분명히 그랬는데 왜 맨날 떨어질까요? 혼자서 폐관 수련해 왔어요. 그거 가사 생각 안 난다. 일단은 You will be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Try back and break fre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We are fantasy, uh-huh. Us fantasy, uh-huh. Uh, see, lovers in the heart. We are fantasy, uh-huh. 꺾이지 않아. 아, we are lovers in the heart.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유진, 리즈, 원영. 이 노래 되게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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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왜 안 되지? 일단 오늘도 편집 영상 안 올리고 할 겁니다. 네, 타임. 이번에도 못 깨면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 딴데 여기 괜찮아 보여서 와봤어요. 아, 이거 7블록인데 잠깐. 오늘 나 좀 잘하는데. 어? 아니, 킬파트가 아니었구나. 킬파트인 줄 알았는데 영감설사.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메뉴 삼계탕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고장났나 이거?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GS다.
아침부터 막 라면이 땡기는 날이 있잖아. 그지?
그죠, 그죠.
우와.
아, 오늘 아침 기분이 정말 상쾌하네요. 아, 상쾌한데 상쾌하면 음악 들어야죠.
아니, 두바이 초콜릿 왁스 캔디.
그만 좀 하세요. 저 괜찮아요.
야, 괜찮긴 임마. 그래도 사랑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고 도희도 괜찮을 거예요. 저도 괜찮아요.
응, 나도 이런 거 만들어 볼까?
그러니까 걱정 그만하셔도 돼요.
네, 근데 글씨 쓰는 법 몰라서.
아니면 진짜 괜찮은 거면 맥주.
그럼 일단 알아보고 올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냄. 요.
마주석이 찾아온 이유
네.
이충재랑 관련이 있는 겁니까? 당신과 마주석이
저 로블게 할까요? 그림계 할까요? 그림계 인기가 너무 없어. 잘못했다. 그러면
나 아무것도 몰라! 제발 제발 좀 잡아주세요.
뭐?
제발 나 좀 살려주세요.
끝까지 모른 척하겠다고? 당신이 부검 의견서 조작했잖아! 이충재! 살아있잖아.
잠깐만요. 아니, 몇 번이나 나갔다 들어왔다는 거야.
아,
아니, 참 기분 나빠.
얘네 하루 쓰는데 얼마나? 시간 120입니다. 아, 많이 올랐잖아.
아니, 이거 뭔데? 많은 광기의 노력.
그치? 세금은 되냐?
여기 있다.
그래도 형사 못 제끼는데 우리 아들보다 아무래도 이 아이들이.
야, 이 새끼야. 지금 우리 애들이 어딨어? 다 쳐죽고 다 쳐잡혀가고 이 새끼야. 네가 일 똑바로 했으면 내가 돈 벌어서 외화 낭비를 왜 해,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와, 다시 돈이 들어왔는데?
응? 나 잘해. 아, 가뜩이나 돈 벌어서 품돈 날리는 거 아까워 죽겠구만. 오. 야, 플랜 B는 준비됐냐?
오, 예. 날짜만 말씀만 주시면 바로 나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 가못하기라 그랬나? 갈 때 가더라도 내 발목 잡는 손목 하나 더 바로 어? 오, 인경이. 야, 오랜만이다. 수고했어. 회장님. 아, 잘 지냈어? 에이씨.
GS가 좀 큰데? 잠깐.
저 진짜 아닙니다, 회장님.
이만큼 크지는 않아.
저 그 경찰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아줌마도 왜 따라오는지 정말 살려주십시오. 현장에선 진짜 우연히 도망친 것뿐인데. 알지? 알아, 어? 네가 죽으려고 고생하는 것도 아니고 그럴 리가 있겠냐. 씨. 응?
네, 부장님, 제가 진짜 충성을 다.
그래도 설명은
이게 맞는 건가? GS가 이만큼 조그마지가 않는데? 일단 어? 타워 제작할 거예요. 타워 제작할 건데 이제 이제부터 타워를 제작할 건데, 제목은 어떤 걸로 알고, 그리고 좋아하는 유튜버들 채팅창에다가 써두면 색깔 별로 해두겠습니다. 그러면, 어디 갔어? 그러면 저는 이만으로 가보겠습니다.